대한민국의 미래 군사력을 이야기할 때 많은 이들이 지상 전력이나 해군력을 먼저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하늘 위의 지배력을 결정짓는 건 단연 전투기와 폭격기의 영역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과 항공 애호가들이 특히 주목하는 기체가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에서 개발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에스유 오십칠 펠론입니다. 한국에서 이 기체를 폭격기 개념으로 바라보며 평가하는 시각은 흥미롭습니다. 오늘은 에스유 오십칠의 외형 디자인, 엔진 성능, 가격과 도입 예상 시기, 그리고 종합적인 리뷰를 통해 이 전투기가 갖는 의미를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봅시다. 에스유 오십칠은 기존 러시아 전투기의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잇는 동시에 오 세대 스텔스기를 지향하는 독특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날카로운 각도를 지닌 동체와 넓은 쌍발 엔진 흡입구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동체와 날개의 자연스러운 blended wing body 형태는 공기 저항을 줄이고 고속 비행 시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기수 부분은 에프 이십이 랩터와 비교될 정도로 매끄럽지만 러시아 특유의 공격적인 라인이 강조되어 전장에서 위압감을 주는 비주얼을 완성합니다. 또한 수직미익이 기울어진 형태로 배치되어 있어 적 레이더에 포착될 확률을 줄이는 동시에 기동성을 유지하도록 설계된 점도 특징적입니다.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스유 오십칠은 초기형에서는 에이엘 사십일 에프 일 엔진을 사용했지만 이천이십육 년 이후 양산형에서는 차세대 이즈델리의 삼십 엔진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엔진은 추력 편향 노즐을 통해 삼 차원 벡터 추력을 구현하여 기체가 극한의 기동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단순히 마하 이 이상의 속도에 도달하는 것을 넘어 저속 공중전에서의 회피 기동이나 초고각 기동까지 가능하다는 점에서 강력합니다. 엔진 이 기는 애프터버너 없이도 초음속 순항을 가능하게 하는 슈퍼크루즈를 지원하며 이는 장거리 폭격 임무에서 연료 효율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한국이 이 기체를 폭격기 역할로 고려한다면 초장거리 투사력과 신속한 타격 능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략적 가치가 상당합니다. 가격적인 부분은 여전히 논란이 많습니다. 러시아 측에서는 대략 사천만 달러에서 육천만 달러 수준을 언급하지만 실제 해외 판매 시에는 정치적 요소, 생산 규모, 기술 이전 여부 등에 따라 변동이 큽니다. 한국의 입장에서 단순히 기체 가격만 따질 수는 없습니다. 정비체계, 부품 공급망, 무장 호환성까지 고려하면 실질적 도입 비용은 기체 가격의 두 배 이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 기준 한국이 에스유 오십칠을 폭격기 개념으로 바라본다고 해도 실제 계약과 배치가 이루어질 가능성은 낮으며 오히려 비교 연구와 기술 벤치마킹 차원에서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현실적일 수 있습니다. 도입 예상 시기에 대해서는 러시아 자체적으로도 생산 속도가 빠르지 않은 상황입니다. 본격적인 대량 생산은 이천이십오 년을 전후로 시작되며 러시아 공군부터 우선적으로 배치될 예정입니다.
해외 수출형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부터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만 국제 제재와 정치적 변수로 인해 실제 수출 계약이 체결될지는 불확실합니다. 한국과 같은 국가에서 에스유 오십칠을 직접 들여오기보다는 러시아의 오 세대 스텔스 기술이 어떤 방식으로 발전하는지를 분석하고 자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같은 프로젝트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연구하는 것이 더 현실적인 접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에스유 오십칠을 리뷰해 본다면 분명히 매력적인 기체입니다. 외형적으로는 공격적이고 스텔시한 이미지가 인상적이며 엔진 성능은 러시아 특유의 기동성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무장 능력 면에서도 내부 무장창을 활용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 장거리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폭격기적 운용을 상정할 때 에스유 오십칠은 단독으로 대규모 폭격을 수행하기보다는 소규모 정밀 타격과 전략적 침투 임무에서 진가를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단점도 분명합니다. 아직까지 완전한 오 세대 기체로서의 신뢰성을 입증하지 못했고 서방 국가들의 최신 전투기와 비교했을 때 센서 융합이나 전자전 능력에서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또한 실제 배치 수량이 적기 때문에 실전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지 않은 상태라는 점도 걸림돌입니다. 한국에서 이 기체를 폭격기 콘셉트로 바라보는 이유는 아마도 러시아가 가진 다른 전략 폭격기들과의 조합 속에서 에스유 오십칠이 어떤 보조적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호기심일 것입니다. 결국 에스유 오십칠 펠론은 이천이십육 년 한국의 군사적 논의 속에서 단순한 도입 후보라기보다는 비교와 분석, 그리고 미래 전투기 개발의 참고 자료라는 의미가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늘 위에서 벌어지는 스텔스 전력 경쟁 속에서 이 기체가 얼마나 실질적인 영향력을 발휘할지는 앞으로 몇 년이 지나야 명확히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에스유 오십칠이 한국의 폭격기 개념에 적합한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러시아의 기술력을 가늠해보는 상징적인 모델에 불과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군사 콘텐츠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